이번은 자비하고 연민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. 그 자비는 뭐냐 그러면 부모님이 아, 말썽 피우는 못난 자식을 용서하는 게 자비고, 나라에서는 예전에 <clears throat> 국가 지도자가 부처예요. 부처가 그 배신한 이제 신하를 살려주는 게 자비예요. 사실 진짜 아, 용서 못할 죄인인데 그렇게 용서해 주는 게 그 부처인 지도자의 자비고, 그 다음에 연민은 뭐냐 그러면은 친한 친구가 있어요. 진짜 정말 친하고 그쪽 양가 부모님도 다 잘 알고 관계도 좋고 그런데 실수로 친구가 친구를 죽였어요. 그래서 친구 어머님이 아, 저 친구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예요. 서로 친한 걸 알고 또 실수로 죽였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제 망설이는 거를 길 가던 제삼자가 그 안타까움으로 바라보는 게 연민이에요. 이게 자비하고 연민의 차이고, 아, 지금 스님들도 진짜 뭐 나름대로 뭐 자비를 뭐 알고 있긴 하지만, 아, 자식을 갖고 있으면 이거는 뭐 더 빨리 알 것이고, 음, 아무튼 그렇습니다.